사랑하고 존경하는 십일만 논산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논산시의회 행정자치위원장 민병춘입니다. 먼저 오 분 발언의 기회를 주신 서원 의장님, 이상구 부의장님, 그리고 동료 의원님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아울러 논산 시민을 위해 불철주야 발로 뛰시는 백성현 시장님을 비롯한 천오백여 명의 공무원 여러분과 이 자리에 어, 참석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본 의원은 논산시 주차 문제의 효율적 해결 방안 촉구라는 주제로 오 분 발언을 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먼저 우리 논산시 연도별 자동차 등록 현황을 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육만 삼천오백삼십사 대, 이천이십일 년 육만 사천이십오 대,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육만 오천사십일 대로 전년 대비 천십육 대의 증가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현황을 보면 우리 논산시의 자동차 수는 매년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으며 논산시민 약 두 명당 한 대의 자동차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차량은 계속 증가하고 있는 반면 주차시설은 턱없이 부족하여 논산시 곳곳에 주차난은 계속 가중, 가중되고 있어 주차난 해소를 위한 효율적인 방안 제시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판단됩니다. 현재 논산시 주차시설의 현황을 보면 전용 주차타워는 딱 한 개가 있습니다. 이백십오 면의 주차시설을 갖추고 있고 시청 건물 앞쪽에 있으며 시 직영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 밖에 상가 겸용 주차시설은 내동 상가 겸용 주차타워, 부영아파트 근처 우체국 앞에 주차타워 시설 등이 있지만 그 수요를 충족하기엔 턱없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아파트 건축 시 과거 한 가구당 영 점 팔 대의 주차시설에서 지금은 한 가구당 일 점 이 대로 변경되었지만 현재는 한 가구당 약 두 대의 승용차를 소유하고 있는 경우가 많아서 주차난은 더욱 심각한 상태입니다. 현재 논산시 주차난이 더욱 심한 곳은 공용버스터미널 근처, 오거리 일대 상가 근처, 시, 시청의 상가 근처, 내동 상가 근처, 그리고 원룸촌, 또 대림아파트를 포함한 곳곳의 아파트 내 주차 문제는 시민들의 불편을 더욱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그동안 논산시에서는 주차난 해소의 방법을 찾기 위해 이천이십이 년 칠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일월까지 논산시 주차 수급 및 안전관리 실태조사의 용역을 실시한 바 있습니다. 그 결과 현재 논산시 주차 공간의 주, 부족 면수는 이천팔백삼십오 면으로 나타났습니다. 다음은 논산시 불법 주정차 단속 건수 및 과태료 상황을 보겠습니다. 도로교통법 제삼십이 조 및 제삼십사 조 규정에 따라 주정차 금지 구역을 중심으로 시행되는 단속 건수는 이천이십 년 삼천백오십 건, 이천이십일 년 삼천사백구십 건, 이천이십이 년 사천육백사십삼 건입니다. 과태료는 이천이십 년에는 약 일억 이천만 원, 이천이십일 년에는 약 일억 삼천만 원, 이천이십이 년에는 약 일억 칠천만 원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이 결과를 보면 불법 주정차 단속을 아무리 강화한다 해도 단속 건수는 해마다 더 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는 단속의 강화로 불법 주차의 문제를 해결하기보다는 실질적인 주차장의 확보가 더욱 시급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효율적인 주차장 확대 및 불법 주차 개선을 위한 대안을 제시하고 그 대안을 촉구하고자 합니다. 첫째, 행정인력 충원을 위해 교통과에 주차장 조성 및 관리팀을 신설할 것을 제안합니다. 현재 교통과 담당 주무관 한 명으로는 부족합니다. 둘째, 유휴지 활용 공영주차장 조성 사업을 적극 확대하여 오 개년 중장기 주차장 조성 및 관리 계획을 수립하여야 합니다. 매년 징수되는 과태료를 주차장 관리 특별회계 예산에 편성하고 예산을 더 증액하여 이천팔백삼십오 면의 부족한 주차면을 신속히 해결해야 합니다. 셋째, 건축물 부설 주차장 개방 공유 사업을 제안합니다. 학교, 교회, 공공기관, 원룸촌 등 주차장 공유 협약을 체결하여 현재 보유하고 있는 주차시설을 잘 활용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제 주차 문제는 논산시와 논산시민이 함께 해결해야 하는 과제입니다.
논산 시민이 언제 어디서나 안전하게 주차할 수 있는 쾌적한 주차 문화가 조성되어 활기차고 행복한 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더 적극적인 행정이 이루어지기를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십일만 논산 시민 여러분, 존경하는 천오백여 명의 공무원 여러분, 논산시에 쾌적한 주차 문화가 조성될 수 있도록 다 같이 힘을 모읍시다. 이상으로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